안녕하세요. Joseph Hwang입니다. 오늘은 토론토 지역 부동산 협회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시장 전망 및 일월 부동산 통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트랩은 올해 토론토와 지티에이 지역의 부동산 시장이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면서 평균 집값 상승률이 인플레이션 수준에 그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봄 시장으로 다가갈수록 대출 이자율이 낮아지면서 거래가 활발해지고 집값도 다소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지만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무역 불안과 경제 상황이 소비자 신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내용이 좀 있기 때문에 뒤에 가서 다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토론토 부동산협회는 이천이십오 년 주요 전망을 이렇게 아, 얘기를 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총 주택 거래수는 칠만 육천 건으로 예상이 되고 이는 이천이십사 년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평균 집값은 백십사만 칠천여 불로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특히 단독주택의 가격 상승이 콘도 시장보다 더 두드러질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. 트랩의 엘레시아 베리 스프롤 회장은 어, 다양한 주택 공급이 가장 중요하다며 타운하우스, 듀플렉스, 저층 다세대 건물 같은 그 missing middle housing 개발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임대주택 역시 모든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 필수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트랩의 씨이오인 존 디미셸은 어, 교통체증과 주택 부담 문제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면서 높은 개발 비용, 세금, 행정적 장애 요소가 문제 해결을 지연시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자, 협력을 통해 더 많은 주택 공급을 이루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. 자, 여기서 잠시 앞서 언급한 그 트랩 회장이 그 missing middle housing, 예, 이 개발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어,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잠시 설명을 하자면 그 missing middle housing은 단독주택과 고층 아파트 사이에 위치한 다양한 유형의 주거 형태를 뜻하는 개념입니다. 자, 이 용어는 이천십 년 그 건축가 다니엘 파롤렉에 의해서 처음 만들어졌는데 missing middle housing의 목적은 그 주택 가격을 보다 합리적으로 만들고 보행 가능한 커뮤니티를 조성하는 데 있습니다. 그래서 missing middle housing의 대표적인 예시는 어, 듀플렉스 그리고 이제 triplex 이렇게 어, 또 몇 가지 계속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. duplex는 한 건물에서 이제 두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이고 triplex는 한 건물에서 어, 세 세대가 거주하는 그런 주택이죠. 그리고 타운하우스가 있습니다. 이제 벽을 공유하는 연립주택 잘 아시죠? 그리고 방갈로는 일 층으로 지어진 단층 주택이고 그리고 cottage court라는 게 있는데 여러 개의 작은 주택이 어, 중앙 정원을 둘러싼 형태입니다.
그리고 laneway housing이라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기존 주택의 뒷마당이나 그 골목에 지은 어, 별도 주거 공간입니다. 그리고 저층 아파트가 있습니다. 사 층에서 한 오 층 이하의 저층 아파트인데 이 missing housing 그 이 중요한 이유는 어, 주택 부담을 그 완화시켜 주는 데 있습니다. 자, missing middle housing은 이제 보다 다양한 주택 옵션을 예, 이제 제공해서 주택 가격을 낮추고 보다 많은 사람들이 집을 소유하거나 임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그래서 laneway housing 같이 이제 뒷마당 등에 지은 공간은 아무래도 예, 저렴하겠죠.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는 보행 가능한 커뮤니티를 조성하는 데 있습니다. 저층 및 중층 주택이 밀집한 이 지역은 상업시설과 학교, 공원 등이 가까워서 사람들이 이제 걸어서 생활할 수 있는 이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어, 주거 형평성을 실현하는 데 있습니다. 단독주택과 고층 아파트의 중심의 그 주거 패턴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그 소득층에 살 수 있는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데 또 기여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답이 나왔는데 이런 걸 많이 만들면 되지 않겠냐라고 하겠지만 어, 이 missing middle housing이 당면한 도전 과제가 있는데요. 아, 바로 이제 개발 규제입니다. 토론토를 포함한 지티에이의 그 많은 지방 자치단체들은 다세대 주택 개발을 이제 제한하는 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수용 시간까지 이제 그, 어, 시간이 이제 그 많이 걸리는 게 있죠. 그래서 전통적인 그 주택 유형에서 벗어나서 이제 missing middle housing은 그, 그 시장과 그 주, 지역 주민들에게 받아들여지는데 아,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이제 새로운 그런 스타일이고 하면은 좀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겠죠. 이해시키는데도 그렇고. 그리고 늘 나오는 얘기죠. 이제 복잡한 승인 절차가 또 이 당면한 과제입니다. 그래서 개발자들은 이제 긴 승인 절차하고 어, 그 결과에 대한 이제 불확실성 때문에 이러한 형태의 주택 개발을 또 기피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missing middle이 무엇인가 하는 그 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다시 통계로 돌아와서 일월 시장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지티에이 지역에서는 총 삼천팔백사십칠 건의 주택 거래가 이루어져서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칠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자, 새로운 매물은 만 이천삼백구십이 건으로 사십팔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요. 평균 거래 가격은 백사만 구백여 불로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했듯이 십이월과 일월은 한 해의 그 부동산 실적이 가장 낮은 기간입니다. 연휴와 이제 방학 시즌이라 이제 거래가 각각 뭐 한 이 주 정도만 된다고 해도 될 만큼 가장 저조한 달인데요. 그래서 이번에 나온 수치들이 크게 어떤 시장의 선행 지표가 될 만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만 어, 부동산 협회에서도 앞서 언급했듯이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무역 불안과 경제 상황이 소비자 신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다는데 이제 거기에 관심을 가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.
자, 미국의 관세 정책이 지금 한 달의 시간을 벌었는데 과연 한 달의 유예 기간을 가지고 그 이후 실행이 된다면 캐나다 경제와 부동산 시장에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내용이 조금 긴데요. 오늘은, 오늘은 시간이 다 돼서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정리된 그 내용을 듣고 싶으시다면, 그런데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지 않다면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서 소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앞으로도 토론토와 그 지티에이 지역의 부동산 시장 동향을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식이 유익하셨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